맥북 프로를 사랑하시는 분들, M 시리즈로 업그레이드를 하셨다면 새로운 모델이 출시되어도 끄떡없는 성능에 크게 관심이 없으시죠. 하지만 내년 출시를 예정하고 있는 이천이십육 년 맥북 프로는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티브 잡스가 갑자기 서류 봉투에서 꺼내버린 그 맥북 에어에 담긴 알루미늄 unibody 일체형의 디자인은 이십 년 넘게 맥북이라는 아이덴티티를 유지하면서 새로운 제품이 출시되는 경우 조금씩 디자인이 변경되어 왔는데요. 내년 출시를 예정하고 있는 엠 식스 칩셋 탑재 예정의 맥북 프로는 맥북 프로 역사상 가장 큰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우선 기대되는 사항은 더 얇고 가벼워지는 맥북 프로입니다. 다양한 보고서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맥북 프로의 디자인이 가벼워지는 것을 기대하고 있으며 무엇보다 애플 실리콘 칩의 강력한 전력 효율성으로 인해서 기기를 더 얇고 가볍게 만들 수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주 큰 차이는 아니더라도 일 밀리미터만 줄이게 돼도 아주 큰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것을 앞서 이천이십사 년 출시된 얇고 가벼워진 엠 포 아이패드 프로를 통해서 기대감이 많이 높아졌습니다. 가장 많은 소식이 있었던 내용은 바로 맥북 프로 디스플레이의 변화입니다. 애플은 아이폰을 비롯한 모든 기기에 OLED 디스플레이 패널로 변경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맥북 프로의 OLED 디스플레이 탑재와 함께 기존의 노치 디자인에서 전면 카메라가 있는 디자인이 다이나믹 아일랜드로 바뀌거나 미니멀한 카메라홀로 변경될 것으로 시장에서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앞서 엠 포 아이패드 프로에 적용된 two-stack tandem 기술의 OLED 업그레이드 패널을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애플로 우선 공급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터치 기능이 더해질 수 있을 것으로 예견되고 있는데 단순히 터치 기능만 더해질 것인지 아이패드처럼 펜슬을 연동하게 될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아주 최근 소문에서는 해당 내용은 복합적인 문제로 인해서 이천이십칠 년 이후로 연기될 수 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매년 새롭게 출시되면서도 항상 설레게 만드는 애플 실리콘 칩셋의 차세대 칩셋 소식 중 엠 파이브 칩셋은 티에스엠씨와 최종 패키지 회사들이 대량 생산에 들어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엠 식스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알려진 내용은 없지만 이 나노 제조 공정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되며 엠 파이브에 처음 적용되는 SoIC 설계를 통한 에이아이 성능 강화가 더욱 극대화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라인업은 기존과 동일한 엠 식스, 엠 식스 프로, 엠 식스 맥스와 울트라로 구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새롭게 기대가 되는 점은 바로 파이브지 셀룰러입니다. 애플의 자체 파이브지 모뎀이 곧 아이폰 에스이 포에 처음 공개될 예정이고 이십육 년 출시될 맥북 프로의 업그레이드 버전이 탑재될 것으로 시장에선 전망하고 있습니다. 터치 기능이나 cellular 기능이 탑재되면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와의 핵심 기능이 중첩되는 부분이라서 애플이 이를 어떻게 조율해서 cannibalization이 발생하지 않도록 간극을 조정할 것인지 확인해보는 것도 중요한 사항이 될 것입니다. 기존의 맥북 유저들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기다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보스턴에서 루트나인이었습니다.